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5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16페이지에 있습니다. 스가랴 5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본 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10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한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아 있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 스가랴에게 보여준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환상에 관해서입니다. 여러분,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마 튼튼한 기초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집을 지어도 그 기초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지죠. 오늘 살펴볼 스가랴의 환상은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적 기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건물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과 삶에도 더 관심을 가지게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5장은 선지자 스가랴가 받은 8가지 환상 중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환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선 환상들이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보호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오늘 본문은 두 환상에 대해서는 죄의 심판과 제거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환상인 1절과 4절을 통해서 날아가는 두루마리에 관한 이야기와 일곱 번째 환상인 5절과 11절을 통해 에바 속의 여인에 관한 말씀을 통해 서로 긴밀하게 죄악을 어떻게 생각하고 다루시는가에 대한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스가랴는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이라는 외적 회복에는 열심을 가졌지만은 내적 거룩함에는 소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들을 통해서 진정한 회복은 죄의 제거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오늘 우리도 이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의 모습을 발견하며 특별히 온천제일교회가 회복의 길에 들어선 가운데 우리의 모든 죄악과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를 함께 바라봅시다. 먼저 1절과 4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날아가는 두루마리의 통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져오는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가랴가 눈을 들어본 여섯 번째 환상은 바로 날아가는 두루마리였다고 1절은 이야기합니다. 이 두루마리의 크기가 길이가 20규빗이며 너비가 10규빗으로 약 9m에 그리고 4.5m에 달하는 거대한 크기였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날아가는 두루마리의 크기가요, 마치 성전 현관의 크기와 같았으며 모든 사람이 볼 수 있을 만큼 컸다는 것입니다. 천사는 스가랴에게 이것이 온 지면에 두루 행하는 저주라고 설명합니다. 두루마리 한쪽에는 도둑질하는 자에 대한 저주가, 다른 한쪽에는 거짓 맹세하는 자에 대한 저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십계명에서 핵심인 하나님에 대한 의무 그리고 이웃에 대한 의무를 대표하기도 합니다. 이 환상이 주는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이 죄를 드러내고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두루마리가 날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능동적으로 죄를 찾아 심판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죄로부터 아무도 피할 수 없으며 숨을 곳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4절은 더욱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저주가 도둑의 집과 거짓 맹세하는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집에 머물러 그 집을 그 목재와 석재와 함께 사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벌이 아니라 그 가정 전체가 무너지고 대를 이을 수 없게 됨을 의미합니다.
결국 죄의 결과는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며 그 죄는 온전히 제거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로 작은 죄를 참 가볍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남들도 다 하는데 왜 나만 특별하게 이것을 꼭 지켜야 될까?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그래, 그 조그만 죄 괜찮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조그만한 죄든 큰 죄이든 똑같은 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만큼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되고 죄에 대해서 철저히 자신을 바라보며 자신을 성찰하고 그 죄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그 몸부림을 쳐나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환상은요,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죄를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회가 용납하고 문화가 받아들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준은 변하지 않습니다. 날아가는 두루마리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의 구석구석 우리를 비추며 죄를 드러내십니다. 그러할 때에 그 죄가 드러났을 때에 철저히 우리 자신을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일곱 번째 환상에 해당하는 이 에바 속의 여인이 5절과 8절 말씀을 통해 드러납니다. 이것은 죄의 정체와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곱 번째 환상에서 스가랴는 에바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에바는 곡식을 재는 큰 그릇으로 약 22리터의 정도의 용량입니다. 천사는 이것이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다라고 설명합니다. 놀랍게도 에바 가운데 한 여인이 앉아있다는 것을 7절을 통해 보게 되죠. 이어 천사는 이 여인을 향해 8절에서 악이다라고 선언합니다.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갑자기 납 조각으로 에바 아기를 덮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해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여인을 악으로 표현하고 또 죄악을 상징하는 것이며 에바는 죄악을 담는 그릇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철저히 우리 자신을 돌이키며 그 죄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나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환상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죄의 본질에 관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것이 죄의 본질인가? 첫 번째는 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겁기 때문입니다. 한 여인이 에바 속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비정상적입니다. 이 일은 죄가 우리의 삶을 왜곡하고 변형시킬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두 번째로 죄는 가두어져야 하며 통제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교훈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으로 덮는 것은 죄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없도록 내버려 둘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간접적으로 말씀해 줍니다. 죄는 억제되어야 되고 제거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죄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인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은 죄가 때로는 아름답고 유혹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의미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보았을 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였으며 라고 보였던 것처럼 죄는 겉으로는 매력적으로 포장되고 있습니다. 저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달콤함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달콤한 사탕과 초콜릿을 오랫동안 입안에 머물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이는 점점 썩어져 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느끼지 못한 채 그 달콤함을 추구하다가 결국 우리의 치아는 망가져 버리고 결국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환경들에 놓이게 되죠. 그러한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죄라는 것은 아주 달콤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쯤은 괜찮아, 누구나 다 하는 거잖아 라고 속삭이면서 여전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죄는 매력적이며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죄를 너무나 가볍게 여기는 그러한 경향에서 한 번쯤 우리 자신을 돌이켜야 됩니다. 나만 손해볼 수 없다는 생각으로 죄를 정당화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이 환상은 진짜 죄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매력적이기도 하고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할 만큼 크나큰 죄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모든 죄악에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그 마음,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신앙적인 자세를 가지고 한 걸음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절대적인 도덕은 없다라는 이 사회적 관념, 각자의 선택을 존중해야 된다는 상대주의적 사고, 그것을 우리는 철저히 배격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가치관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의 가치관을 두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 그 말씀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판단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함께 고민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세 번째로 9절과 11절을 통해서 시날 땅의 이송과 또 이를 통하여 죄악의 완전한 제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스가랴가 다시 눈을 들어보니 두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학의 날개 같은 날개를 가졌고 바람이 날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에바를 들고 천지 사이로 날아갑니다. 스가랴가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느냐라고 묻자 이 천사는 시날 땅으로 그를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집이 준비되면 그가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되지 않습니다. 에바는 죄악이고 그 죄악을 위해서 집을 지으러 간다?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특별히 시날 땅은 바벨론이며 창세기에서 바벨탑이 세워진 곳임을 알 수 있죠. 바벨론은 성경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과 우상숭배의 상징입니다. 죄악이 시날 땅으로 옮겨진다는 것은 죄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완전히 제거되어 그것이 속한 것으로 돌아갈 것을 상징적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환상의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가운데 죄를 완전히 제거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목적은 단순히 죄를 심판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백성을 죄로부터 보호하시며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세워 가신다는 것입니다. 두 여인이 날개를 가지고 에바를 나른다는 모습은 신속하고 확실한 제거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다루실 때는 철저하고 완전하십니다. 중도에 멈추거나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시날 땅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죄가 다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죄에게 영구적인 거처를 마련해 주어서 하나님의 백성과는 완전히 분리시키겠다라고 하나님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소망을 주죠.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제거하십니다. 시편 103편 12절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 은혜는 값없이 온 것이 아니죠. 이 은혜는 우리에게 크나큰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표현으로 한다면 그 희생과 그 사랑하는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그 고통의 아픔을 하나님께서는 겪으셔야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은혜를 우리는 거저받은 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것이 우리가 거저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을 확증해 나타내 보이시기 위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죄 없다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의롭다고 칭하여 주십니다. 그 백성에게 무엇을 허락하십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은혜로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거저받았을 은혜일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그 크나큰 고통과 아픔을 겪으셔야 되는 사랑이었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작은 죄라고 할지라도 철저히 우리 자신을 배격하며 그 작은 죄 앞에 괜찮아, 괜찮아 라는 그러한 속삭임을 멀리하며 다시 한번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가기 위해 오늘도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죄의 심각성과 거룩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모든 죄를 회개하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은 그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작은 죄라도 심각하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죄로부터 다시 몸부림치며 한 걸음 한 걸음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돌아보며 죄에서 떠나 의의 길로 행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